복구 매직앤 씨컬펌입니다. 2년이 넘게 찾아오시는 고객님, 곱슬이 심하고 가는 모질에 속하며 염색 시술이 많은 모발, 푸석함이 많기에 빗질이 잘 안되는 모발, 이번에는 단발 스타일의 C컬 스타일을 원하시네요. 단발로 커트 시술하고 극손상 부위에는 환원 클리닉 후 곱슬이 심한 부위부터 약처리 시술하였습니다. 보습과 단단하게 중간 클리닉 후 습식 매직 후 디지털 펌으로 시술했습니다. 마무리 후 컬이 이쁘게 잘 나왔네요. 홈케어를 잘하시기에 그리고 유지하기 좋게 모질을 잘 만들어야겠죠. 항상 믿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노력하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